퀴디치는 알고 보면 간단한 경기야. 각 팀마다 선수는 일곱 명이야. 추격군 셋, 몰입군 둘, 파수꾼 한 명과 수색꾼 한 명. 넌 수색꾼이지? 아. 공은 모두 세 종류야. 이건 퀘이플이란 공인데 추격꾼들이 이 퀘이플을 던져서 저기 있는 세 개 골대에 넣으면 점수를 얻는 거야. 그리고 나 같은 파수꾼은 골대를 막는 거지. 여기까지 이해되니?
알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들은 뭐죠?
이거 들고 있어봐. 조심해. 곧 돌아올 거야. 와우, 제법인걸? 몰입꾼 해도 잘 하겠어.
그 공 이름은 뭐예요?
아, 블러저야. 아주 골치 아픈 녀석이지. 하지만 넌 수색꾼이잖아. 해리, 네가 신경 써야 할 녀석은 바로 이거야. 골든 스네치.
아주 예쁜데요?
지금은 그런 말 나오겠지. 두고 봐. 엄청 빠르기 때문에 잘 보이지도 않는다고.
이걸 어떻게 해야 하죠?
잡는 거야. 다른 팀 수색꾼이 잡기 전에. 이걸 잡으면 경기가 끝나거든. 해리, 네가 이걸 잡으면 우리가 이기는 거야.